얼굴 좀 귀엽죠? 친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아까 그 진단할 때 보니까 약간 신생아 같더라고요.
곽윤기 씨 닮았다, 닮았다. 어머나. <laughs> 네, 안녕하세요. 팽대표입니다. 오늘 이 두 분의 훈훈한 남성분을 모시고 이미지 살롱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두 분 소개부터 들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밝은 옷을 입고 싶은 남자 지미입니다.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 현재 탈모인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는 직업을 갖고 있고요. 두피 문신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런 새로운 직업, 두피 문신업이라는 새로운 직업을 갖고 계신 지민님, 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성수동에서 사진 촬영하고 있는 윤성민이라고 합니다.
요즘 핫한 성수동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계신 핫한 분이시군요. 네.
네, 핫한 남자가 되고 싶은 윤성민입니다.
네, 윤성민 작가님이시고요. 그러면 우리 지민님 고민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제 고민은 이제 나, 타인의 시선이 지금 안 좋은 <laughs> 이미지로 지금 몰아가고 있는 이미지라서 그게 제일 고민돼요. 어둠의 세계에 있는 사람처럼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 상황입니다.
이미지를 바꾸고 싶으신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시고요. 우리 성민 작가님은 어떠세요?
저는 사실 이미지를 바꾸고 싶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나이가 더 들어 보이고 싶고 좀 더 전문적으로 멋있어 보이고 싶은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두 분께서 출연을 해주신다라고 해서 제가 두 분의 그런 에스엔에스 열심히 서치해 봤거든요. 근데 일단 지미님은 무서워 보일 수밖에 없이 옷을 입고 계시던데요. 오늘처럼 블랙 많이 입으시죠?
네, 맞습니다.
블랙이나 제가 다른 컬러감 있는 옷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컬러감 있는 옷을 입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쵸. 그러니까는 어둡게 보이실 수밖에 없는데 제가 사전에 컬러 진단을 해보니까요. 무슨 톤 같으세요, 나티님들? 네, 웜톤이세요. 저도 당연히 막 블랙의 시크함에 잘 어울리시길래 벌 쿨톤? 막 생각했는데 봄 라이트 톤 되시더라고요. 봄분들이 어울리는 그 컬러 보드거든요. 이런 컬러 입어보셨을까요? 한 번도 안 입어보셨죠?
요런 색깔을 잠옷으로 입어본 적은 있고 한 번도 입어본 적은 없어요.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머리를 이렇게 문신을 하시고 짧게 자르셨는데 옷까지 강하게 입으시면 어두워 보이고 좀 무서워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셨는데 옷을 좀 가볍게 입으시고 캐주얼하게 입으시면요, 음, 더 오히려 이미지의 반전을 꾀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선입견에서 벗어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어떤 선입견이 있다? 머리를 밀면 좀 시크하고 막 그렇게 강하게 가야 된다. 좀 카리스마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직 생활을 하시는 분으로 <laughs> 보시는 게 아닐까 싶고요. 우리 성민 작가님은 음, 예전에 염색하셨었죠?
노란색으로도 염색을 해봤었고 이제 색이 좀 빠지다 보니까 이제 애쉬 그레이도 한번 시도해봤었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보니까 누구시지 한참 찾았어요. 어, 물론 지금 어려 보이는 그 풋풋함 그런 건 있었지만요. 얼굴하고 머리랑 따로 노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머리를 염색을 돌아오고 나니까 일단 본인의 그런 깨끗한 청량한 그런 이미지로 돌아오신 것 같고요. 무슨 톤인 것 같으세요? 두 분 다 그래서 블랙을 이렇게 입으셔서 겨울 쿨 톤인 줄 알았는데 여름 라이트신 거예요. 여름 라이트시니까 어때요? 여름 컬러들 보시면 이 중에서 활용하시는 컬러가 있으신가요?
사실 저는 이제 이런 밝은 색깔을 잘 안 입어봐가지고 입어봤자 약간 블루 계열이나 이제 하늘 계열 이 정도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쵸. 남성분들 사실은 그러세요. 이게 블랙을 좋아해서 블랙이 어울려서가 아니라 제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블랙을 입는데, 모든 분들이 블랙을 입을 때 나는 좀 유니크하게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를 입는다면 조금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여름 쿨 톤 갖고 계시니까 너무 라이트한 거는 좀 더 화사해 보이고 미소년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우리는 여름 쿨 톤 중에서 좀 그래도 눌러줄 수 있는 컬러가 보면은 약간 네이비가 아닐까 싶어요. 아니면 뭐 그레이인데 약간 쿨 그레이 같은 거, 그런 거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나이 들어 보이시려면 이렇게 머리를 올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사진 제가 봤거든요. 이게 다 내리셨죠.
네, 맞아요.
내리시고, 음, 이마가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내리실 필요가 없고요.
거의
우리 비율을 한번 볼게요. 비율도 좋으시거든요. 그리고 약간 잘못 내리시면 하관이 더 강조되는 얼굴이시라서 이렇게 머리를 올백으로 하시는 게 나이는 살짝 있어 보이셔도 점잖해 보이고, 그리고 좀 이렇게 도시적인 느낌?
음, 성수동에.
성수동에 시크한 느낌이 어울리세요. 그래서 지금 스타일 변신을 조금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변신하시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성민 작가님 평소 복장이 어떠세요?
사실 항상 거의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보기에는요, 몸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운동 많이 하셔서 몸 좋으신데 어깨는 살짝 처지신 편이세요. 근데 요즘에 뭐 다들 오버핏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오버핏 잘못 입으시면 오히려 어깨가 좀 처져 보이실 수 있어서 제 셔츠 한번 만져보실래요?
음, 어,
약간의 어깨 잡아주는 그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셔츠를 입으시는 게 좀 더 어, 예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포멀한 거, 아무래도 티셔츠나 이런 폴라, 이런 터틀넥 그런 것보다는요, 좀 포멀하게 입으시면 이렇게 재킷을 입으시면 조금 나이가 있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현장에서 카메라 드실 때 이렇게 수트 입으신 분이 카메라 딱 드시면 훨씬 더 멋있지 않으실까 싶어요. 그래서 좀 편하신 것도 중요하지만 우린 너무 편하게 가시는 것보다는 일단 나이를 좀 원하신다면 포멀하게 재킷이라던가 셔츠를 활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쿨 톤이시니까 너무 이렇게 블랙을 입으시는 것보다 네이비에 좀 젠틀한 느낌을 갖고 가시되, 우리는 어떻다? 성수동의 힙한 느낌은 <laughs> 가져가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민님 평소에 어떤 옷 입고 계신지 옷을 좀 갖고 오셨을까요?
<laughs> 이거 일부러 무채색만 골라서 오신 거죠?
아니요, <laughs> 저희 옷장 보시면은 이런 색깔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 원래 블랙, 차콜, 그레이. 근데 우리 봄의 웜 톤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걸 입으시면 덜 어울리니까 무섭게 보시는 거예요.
음,
근데 이런 페이스를 갖고 계신 분이 화사한 거 입으면 어떻겠어요? 어머, 굉장히 귀엽다. 귀엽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얼굴 좀 귀엽죠? 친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아까 그 진단할 때 보니까 약간 신생아 같더라고요.
신생아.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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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태어난 아이 같아요.
아, 아, 너무하다.
식탁보도 하고 계시니까 이제 약간
식탁보. <laughs>
네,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우리 밝은 색으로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옷은 포멀한 거 좋아요. 포멀한 거 좋은데 밝은 컬러를 입어주시는 게 우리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이렇게 모자라고 하셨던 거 그거 많이 쓰세요?
보통 이렇게 많이 쓰죠. 모자도 많이 쓰고 다니죠.
그거 쓰-, 안 쓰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안경도 컬러도 사실 안 맞고요. 근데 안경을 쓰시려고 해도 근데 모자용으로 쓰시기엔 나쁘지 않은데 머리통 굉장히 예쁘시거든요.
음.
그 예쁜 머리통을 가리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약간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조금 더 <laughs> 어려워 보이고 무서워 보일 수 있어서 안경 모자는 안 쓰시는 게 훨씬 예쁘실 것 같고, 만약에 쓰신다면 좀 브라운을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성민 작가님 옷 갖고 오신 거 있으시죠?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자주 입는 좋아하는 옷을 가져왔는데, 네네.
아, 좋아하셔서. 네. 이런 컬러를 좋아하세요? 초록색?
네, 약간 이런 좀 튀는 색깔을 선호하긴 합니다.
음, 비비드한 걸 좋아하세요?
비비드한 거를 좋아한다기보다는 이 옷 일단 스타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입기 시작했는데 색상도 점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사람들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자꾸 하다 보면요, 그게 익숙해요. 자꾸 블랙만 입다 보니까 나는 블랙만 어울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좀 덜 어울리는 컬러는 맞는데 얘를 입다 보잖아요? 익숙해요. 저도 옛날에 오렌지 립스틱이 진짜 안 어울리는 사람인데 맨날 바르니까 어울리나 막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나한테 어울리는 걸 제대로 찾는 건데, 청량하게 입는 게 어울리시는데 나이 들어 보이고 싶으시다면 약간 포멀하게 위에 재킷을 네이비나 이제 그런 걸로 해주시고, 블랙을 안 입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블랙을 입으시더라도 내 얼굴을 좀 밝혀주는 게 좋으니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미지 살롱에 우리 또 남성분 두 분을 모시게 되니까 제가 막 신이 나서 떠들었는데요. 아쉽지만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마무리 성민 작가님부터 한마디 소감.
사실 요즘 에스엔에스나 이제 인터넷상에서 되게 핫한 게 이제 퍼스널컬러 진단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이제 궁금했었는데 오늘 초대해 주신 덕분에 이제 팽 대표님 덕분에 굉장히 값진 경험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다음에 혹시 또 저도 스프레이로 뭐 할 수 있으면 <laughs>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염색하지 마세요. 지금 헤어 유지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지민님.
저도 이제 인터넷으로 퍼스널컬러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긴 봤어요. 많이 떠서 봤는데 제가 직접 여기 와서 해보니까 되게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요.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선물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하세요. 네, 저는 좋은 선물을 해드리는 여자입니다. <laughs> 네, 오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퍼스널 컬러의 인기가 이렇게 남성분들한테도 또 젊은 세대한테 많이 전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점점 더 많은 분들이 퍼스널 컬러의 효과, 효능을 알게 되셔서 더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같이 인사 안녕 하면서 끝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
아, 좋습니다. 안녕.